볶음입니다. 야, 이, 아우, 야, 비주얼 봐라. 야, 죽인다.
자, 형군이가 하나 집어먹고 걸리더니만 이제 마스크로 입을 가리고 있습니다.
자,
<laughs> 저 새끼 저거. 야.
먹기 전에,
야, 야, 나는 갑자기 마스크를 왜 썼나 했어.
마, 저거 분명히 먹었어. 저 백 퍼센트야 저거.
저 확신범, 확신범.
야, 저, 저거 부검해봐.
아니 갑자기 갑자기 마스크 왜 쓰고 들어오지? 아, 딱 걸렸습니다.
백 퍼센트 먹었습니다. 이건 뭐. 예.
예.
자, 자, 드시기 전에 쭈꾸미들 다리 제대로 다 붙어있는지 세면서 드시기 바랍니다.
네.
쭈꾸미 하나로 십사 년째입니다. 맛은 이미 검증 완료됐고요.
밥 드실 분은 여기 밥.
통통하고 쫄깃한 왕 쭈꾸미만을 사용해서 즉석에서 볶은 듯한 생생한 맛, 불향 가득, 중독성이 강한 매콤한 양념까지 입안 가득 퍼지는 감칠맛, 밥 한 공기로 부족한 매콤한 왕쭈꾸미 볶음, 밥도둑 그 자체입니다.
밥도 좀.
어, 이게 분량이 여기까지 나요. 탱글탱글 통통하게 살오른 왕쭈꾸미의 분량 가득, 차원이 다른 왕쭈꾸미의 크기.
와우.
어, 진짜 근데 제가 볶으면서 이거 하나 정도는 먹을 수밖에 없었겠다.
좋아. 좋아, 좋아.
저거 이, 이 냄새를 어떻게 버티냐.
그래도 먹으면 안 되지?
자, 타임쿡이 준비한 왕쭈꾸미 볶음이 다른 이유. 최상급, 어유 감사합니다.
아,
최상급 원물만 고집해서 팔십 센티미터 이상의 사이즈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쭈꾸미가 어우 진짜 튼실해요, 얘가. 어우 통통해.
아 일단 굉장히 통통하고 부드럽습니다. 음.
여러분 쭈꾸미 식감 맛있죠? 그 입에 씹히는 탄력.
어, 잘했네 이거.
음, 음.
야.
음.
야, 미안하다. 이 정도 먹을 수밖에 없었겠다.
음, 음, 음,
음, 음,
어, 아, 클라라 오늘 여기 있지? 클라라 먹을래?
음. 야, 이거 약간
와서 저기 카메라에 또 얼굴 한번.
양념은 매콤한데 쭈꾸미가
응.
음, 음.
너무 통통하다.
그래서 매콤해서, 매콤해도 씹다 보면
음.
음.
매운맛이 다 없어질 정도예요.
음, 제가 먹을 정도면은 너무 매운 건 아닙니다.
괜찮아요.
음, 음,
음.
근데 매운맛이 약간 올라오니까 애기들이 먹기는 좀 힘들겠군요.
음, 음. 애기들은,
애기들은 쉽지 않을 것 같아.
어, 어.
애들은 가라. 음,
음.
애기들 먹일 거면은 치즈 잔뜩 넣고 하셔야겠어요.
음, 음.
양배추도 잔뜩 넣고요.
음.
아, 이, 이게 중요하네요. 가끔 쭈꾸미는 낙지보다 좀 잘 상하는 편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건 냉동한 다음에 보관하려고, 오래 보관하려고 약품 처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약간, 약간 씁쓸한 맛이 나는 그런 쭈꾸미들이 있거든요.
음.
음식점에서 드실 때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이제 좀 잘 안 좋은 거 쓰는데 여기는 약품 처리하지 않은 자연산 쭈꾸미만 쓰고요.
와우.
<clears throat>
이 매운맛이라 그래서 그런 어떤 캡사이신 매운맛 이런 게 아니라 두 번에 걸쳐 직접 버무린 수제 양념만 쓰고 있습니다.
야.
깊은 맛을 위해서 여덟 시간 숙성한 다음, 아, 그래서 이렇게 또 쫄깃하면서 부드럽구나. 숙성 후에 즐기, 아, 출고하니까 그냥 믿고 즐기시면 됩니다.
음.
간편한 조리로 맛있는 왕쭈꾸미 볶음, 캠핑 갈 때, 반찬 고민될 때, 홈파티나 스트레스 쌓일 때 강추 드립니다.
음.
아, 시리즈가 있네요. 자매 형제들이 있어요. 매콤 왕낙지 볶음 그리고 매콤 무뼈 닭발도 있다고 합니다.
음.
중요한 거 가격이죠. 매콤 왕쭈꾸미 볶음 사백오십 그램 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음흠.
중요한 거 무료 배송입니다.
음.
이거 배송비 포함하면 만 팔천구백 원으로 확 뛰잖아요.
음.
만 오천구백 원이니까 보통 일반 가격 대부분 배송료 받는 걸 생각하면 그냥 만 이천구백 원이라고 홍보해도 돼요.
그쵸?
음.
하지만 타임쿡은 정직합니다.
음흠.
만 오천구백 원 배송료 없습니다.
음.
와.
주문은 상해로는 안 갑니다.
음.
주문은 네이버에서 타임쿡, 타임쿡입니다.
음.
혹은 전화번호 공이 육이육사 팔팔일구, 공이 육이육사 팔팔일구입니다.
음흠.
야, 근데 이거 국물이 진짜 맛있다. 너무 매운데, 아니, 너무 매콤하고 맛있는데,
음, 음.
이게 지금 제가 할 정도니까 약간 매콤한 게 많네요.
아, 매콤해요.
음, 음. 근데 매운 거 좋아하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시겠다. 그리고 쭈꾸미 자체가 좀 왕쭈꾸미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요.
음,
커요, 쭈꾸미. 그래서 씹으면 탱글탱글하게 씹는 맛이 너무 좋고 질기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와.
왜 탱글탱글한데 되게 부드러운 거 있죠. 딱 그 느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운 거는 완전 매운 거 못 드는, 못 먹는 사람이 접니다. 그럼 저 기준으로 그래도 먹고 지금 물 안 마시고 별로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좀 매운 정도 느낌 생각하시면 되고, 완전 매운 거 너무너무 즐기는 분들은 어, 이 정도면 먹을 만한데 정도가 되겠어요.
음.
이거 너무 괜찮네요.
크고 탱글탱글하고 단단해요.
사백오십 그램.
마치 나처럼.
저도 매운 걸
저, 저 새끼 저거 진짜 진짜 저 뭐야 이게 왕쭈꾸미 볶음 광고하는데 지
이거 찔러버릴까? 젓가락. 눈가
아.
에프에이 지금 홍보하고 자빠졌어. 어머, 아, 너무 불쾌하네요.
매운
아, 홍보가 됐군요.
<laughs> 자, 여러분 타임쿡에서는 워낙에 어, 픽이 좋기 때문에 요, 어, 매콤 왕쭈꾸미 볶음도 워낙에 맛있습니다.
음, 오늘 방송 뭐 목적 달성했어? 네.
음.
매운데 매운 게 <clears throat> 저는 매운 거를 어느 정도 매운 걸 좋아하는데 불닭볶음면 못 먹는 정도의 매운 걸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국물이 있네. 음. 음.
제가 먹을 스타일이 없어요. 음, 그 정도면 뭐,
음. 아, 불닭. 어, 저 못 먹어요.
어?
음, 좀,
규씨가 불닭볶음면 못 먹습니까?
아, 그거 어떻게 먹습니까?
음.
그거는 안 됩니다.
음,
어려운 일이에요.
찐구령 불닭볶음면 먹습니까?
아이, 먹지.
저는 그 정도 사람인데 제가 지금 정도니까 여러분 어느 정도 매콤한지는 아시겠죠?
음.
아.
음.
음. 요 타임쿡은 근데 매번 밀키트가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어, 매번 맛있습니다.
맛이 없는 게 없어.
진짜. 이게 워낙에 픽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거 사백오십 그램이면은 양이 굉장히 충분합니다.
음,
여기다가 저는 양배추 넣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양배추 좀 썰어 넣고
음.
아,
파, 뭐 양파 이런 거 좀 넣고, 어, 그다음에 또 매운 거 조금 힘들어하시는 분은 치즈도 좀 넣고 하면은 진짜 많은 분들 같이 즐기기에는 양이 충분할 것 같아요.
어. 그러네.
네.
양배추 넣으면 약간 확실히 덜 매워지겠다.
맞아요. 어, 저는 그 아삭아삭 느낌도 좋아하기 때문에.
음.
야, 근데 이거 제가 먹다 보니까 중독성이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음.